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월달은 가정의 달이라고 해서 제가 한 달 동안 가족 공동체에 대해서, 가족에 대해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14세기 중엽, 14세기 중엽입니다. 이탈리아에서부터 시작된 르네상스 운동이 일어났는데, 즉 문예 부흥 운동이라고 그러죠. 일어났습니다. 이 세상의 이런 그런 르네상스 운동은 옛날 그 고전의 어떤 그런 것을 재생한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고전적인 것으로 돌아가자, 또 재발견하자, 그런 뜻이 있습니다. 유럽을 위해서 이제 일어난, 유럽 각국에서 일어난 이 운동은 문예 부흥 운동이라고 하고 문화 발전에 상당한 그런 어떤 계기를 마련한 운동이 르네상스 운동입니다. 잘 알죠? 이 르네상스 운동을 통해서 이제 중세 시대가 마감이 되고 근세 시대로 넘어오는 그런 과도기를 겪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이 르네상스 운동, 문예 부흥 운동은 어떤 것이냐? 우리 잘 알지. 이 문화혁명이라고도 그런데, 문화혁명이라고 하면 뭐 중국에서 일어난 문화혁명입니다만, 원래 문예 부흥 운동이 혁명운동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유럽 각국에서부터 그때부터 일어난 운동이 뭐냐? 미술계, 또 뿐만 아니라 그 건축 분야, 인쇄 분야, 이런 분야에서 과감한 어떤 새로운 변혁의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미술, 뭐 우리가 잘 아는 그런 그 유명한 화가들 있지 않습니까? 화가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건축기술이에서 그 건축기술이 유럽에서부터 일어났는데, 그 사실은 이슬람권에서부터 아주 그 고딕체 이런 뭐 하는 이 건축 기술이 뛰어나게 발전한 걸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인쇄 기술이 그전에는 미미했는데 본격적으로 이렇게 발전이 되면서부터 각 유럽 국가에서 자기 나름대로 어떤 일이라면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국의 그 나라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을 여기저기서 일어났습니다. 이 성경 번역이 뭐로 이어졌냐? 종교개혁 운동으로 일어나게 됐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게 되는 겁니다. 전에는 그 교부들이나 교황 밑에 있던 그 사람들만 그 캐도릭 중세의 천년이라고 하는 중세의 그 천년 동안에 그 캐도릭 교회만 성경만 가지고, 캐도릭 교회라는 것은 그 신부들이나 그들을 말하는데, 사제들을 말하는데 그들만 성경을 가졌는데, 이제는 각국이 성경을 번역함으로 누구나 성경을 읽고 보게 됐다 하는 거죠. 그러므로 캐도릭에서 주장하는 이 교리가 좀 잘못됐다라고 해서 그때 종교 운동이 이렇게 싹 트고 일어나게 됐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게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기계 문명이 기계화되면서 손으로 수공업이 많았는데, 옛날에는 기계화 문명이 시작되면서부터 더 나라가 점점점 부강해지게 되는데, 기계화되니까 모든 일이 빨리빨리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수공업을 할 때 굉장히 더디고 힘들었는데, 특히 영국에서 일어난 이 기계화 운동, 기계 문명은 옷감 짜는 그 문화가 극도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기계를 만들어서 기계로 이제 옷감을, 실을 뽑아내고, 옛날 손으로 다 했잖아요. 근데 실을 뽑아내고 기계로 이제 그 옷감을 짜고 해서 빨리빨리 옷감이 이제 보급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이제 든든하고 더 이 값진 그런 옷감을 구해서 옷을 해입게 됐습니다. 그 덕분에 이제 영국 사람들이 떼돈을 벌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어떻게 했냐, 인도의 목화를 상당히 많이 재배했잖아요. 인도가 목화 재배로 굉장해서 무명 옷을 짜 입었는데, 실을 뽑았는데, 영국에서 아주 헐값으로 뭡니까, 목화솜을 다 다량으로 대량으로 이제 수거를 해가다가 수입을 한 싼 값으로 해가지고 자기들 기계로 그 옷감을, 무명을 옷감을 만들어서 아주 비싼 값으로 팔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떼돈을 번 거야. 그러니까 인도의 그 인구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13억이라는 인구가 있는데요. 13억이 넘죠. 중국 다음인데 아주 값싼 노동력을 착취하다시피 한 거죠. 결국은 인도가 어떻게 했습니까? 영국의 지배, 뭐 영국이나 그 유럽의 지배를 받다가 나중에 간디라고 하는 간디, 그죠? 간디. 스마트라 간디인가요? 간디가 이제 독립운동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자국 나라의 외세에 대해 다 빼앗기는 그런 경제권을 이제 되찾 회복하는 운동이 간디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을 보는데, 간디는 뭡니까? 영국에서 유학을 한 사람, 성경을 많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 아니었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이제 산업화 운동, 기계화 운동이 되면서 어떤 운동이 일어났냐? 대가족 제도가 무너지게 됐다는 거예요. 대가족 제도. 그러면서 핵가족 시대로 접어들게 됐다 하는 거죠. 기계화 운동이. 그러니까 도시에서 저 시골에서 농사짓고 시골에서 일하는 그 사람들이 돈벌이가 안 되니까 이제 기계화 되니까 그 기계를 만들고 공장을 세우니까 그리 다 모여들어가지고 우리 맨체스터니 뭐 이런 데 우리가 학교에 다 배웠잖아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뭐 박지성이가 있던 그 지역에 공장지대가 있잖아요. 공장지대죠. 공단. 맨체스터 안에 공단이 쫙 뭐 우리가 국민학교 때 배운 거예요. 우리 영등포 하면 뭡니까? 면직 공장 있었잖아요. 그렇죠? 면직 공장. 영등포 알잖아요. 구로동, 지금 나중에는 구로동은 나중에 박정희가 했지만 박정희 전에 영등포 하면 면직 공장 무슨 공장이 많았잖아요. 공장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다 이 말씀. 그러니까 이 면직 가공 기술이 이제 발전하면서 거기서 다 많은 인력이 필요로 하고 돈을 많이 이제 벌게 되니까 시골에서 많은 청년들이, 남녀 청년들이 모여들기 시작하고 가족들이 이제 그래서 가족을 떠나서 이제 교회 참 공장으로 모여들었다, 도시로 모여들었다 이 말이에요. 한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도 박정희 이게 정권에 들어서면서부터 이 경제 개발 5개년 계획 이런 걸 하면서 공장을 많이 세웠지 않습니까? 구로공단이 뭐 1차, 그 다음에 어디 공단, 어디 공단, 그다음 뭐 창원공단, 뭐 구미공단 어디 세워가지고 다 그 이제 공장에서 사람들을 필요로 하니까 농촌에 시골에서 다 처녀 총각들이 다 모여들어가지고 시골은 점점점 이제 비어가게 됐다 아닙니까? 그러면서부터 이 시골의 대가족들 농사만 짓고 1차 산업은 농사만 짓고 살던 사람들이 다 2차 산업, 3차 산업으로 다 모여가니까 시골에는 비어게 되지만 농촌은 도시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특히 공단 지역 주변으로 집들을 많이 짓고, 그렇죠? 사람이 많이 짓고. 요 가리봉동에 우리가 알잖아요. 가리봉동 그 조그만 집들 가면 제가 가봤는데 그 공순이들, 공돌이라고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 젊은 아가씨들이 뭐 10대 후반, 뭐 아니 10대 중반, 뭐 티네이저라는 그 사람들이 많이 또 뭐 20대 그런 사람들이 초반에 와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하숙을 하고 또 같이 동거하고 그러면서 살면서 그 돈을 벌어서 시골로 부치고 그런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우리가 경험한 일들 아닙니까?
또 거기에서 뭐가 생겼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지방에서 모여드니까 그 주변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교회가 여기저기 많이 생겼습니다. 공단 주변으로 교회가 우뚝우뚝 서니까 젊은이들이 돈을 벌라는데 고향 생각이 나고, 그죠? 향수가 있고 또 뭔가 마음은 허전하니까 어디로 교회로 교회로 많이 모여갔다 이 말이에요. 대가족 제도는 무너졌지만은 교회 그 이제는 공단 주변으로 기계 문명이 발전한 그 공단 주변으로 어떤 현상이 있습니까? 신앙 공동체, 신앙의 가족 공동체가 형성이 됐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시골이 그것도 한번 산업화 운동의 한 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부흥된 것도 그런 문제 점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그 핵가족, 대가족 제도가 기계화 문명이 되면서부터 산업화 운동이 일어나면서부터 이것이 르네상스 운동으로부터 시작됐다 하는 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잘 알게 된다. 한국에도 그런 그 문화운동, 그 문예운동, 부흥운동이, 기계화 운동이 일어나서 결국은 이 도시의 많은 교회들이 엄청난 부흥을 가져왔다 하는 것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개척할 때 여기 부평에 가서 개척을 좀 했는데 그 공단하고 가깝지만 백운역 앞에서 했을 때도 낮에는 공장에 다니고 밤에 공부하는 아가씨들이 그때 20대 초반 이런 아가씨들이 고등학교 그때 다녔어요. 산업체 고등학교라 해가지고, 그죠? 아주 많이 가는데 부평 상거리 무슨 고등학교가 있었는데 그게 많이 다녔어요. 우리 학교로, 우리 교회로 15명이 한꺼번에 우르르 몰려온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교회가 가족 공동체, 신앙의 가족 공동체가 형성이 됐다 하는 것을 우리는 그 교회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저는 예수님께서 누가 내 부모 어머니고 내 형제냐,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냐, 이런 얘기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찾아보면서, 아, 진정한 가족은 누구냐, 가족 공동체, 저 고향의 부모 형제 혈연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지 않겠느냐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죠? 누가 나를 낳아준 어머니는 마리아도 아니고, 그죠? 나 형제들도 요셉의 그 동생들도 젖동생들도 아니고, 요셉으로부터 난 젖동생들도 아니고, 내 부모 형제는 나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한 걸 통해서 볼 때, 그래 우리 신앙적으로 볼 때 진정한 그 가족 공동체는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을 여기서 찾아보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진정한 가족 공동체는 예수님께서 말씀한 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라는 말이 있듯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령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진정한 가족 공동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멘.
오늘 뭐 성령 강림주일이라고 그랬는데 저는 그걸 좀 이렇게 무시하고 <laughs> 가족, 우리 진정한 신앙 가족 공동체는 뭐냐? 성령의 부르심을. 예수님 있잖아요. 성령께서 부르지 않으면 내게 올 자가 없다고 해서 아버지께서 보내시는 거나 성령이 부르지 않으면 내게 올 자가 없다고 했는데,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공동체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 성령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모인 이 공동체, 이 교회가 바로 한 가족이 아니냐, 신앙의 가족이다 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뭐 외국 가도요, 뭐 미국하고 다 믿는 사람 너무 반가워가지고 안아주고 그냥 난립니다. 교회만 가면요, 처음 봤는데도 반갑다고 안아주고 그래요. 아가씨들 때마다 나도 반갑다. 아, 하와이 반갑습니다. 뭐 nice meet you 반갑습니다. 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반가운 거예요. 그죠? 처음 더군다나 색깔 피부도 다른데도 그렇더라 이 말이에요. 다 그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하나님 은혜 안에 사니까 좋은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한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교파는 자매, 형제 자매라고 하잖아요. 형제 교회가 있고 자매, 형제 자매 그러잖아요. 형제 교회가 있어요. Brother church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Brother church. 뭐 물론 이단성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배격을 하는데 brother church, 형제 교회 이단이라고 그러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형제요 자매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뜻이란 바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뭐 성경에 너무 많이 그런 말들이 많으니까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하나님 앞에 모여서 같이 예배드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진정한 신앙의 가족이 아니냐 하는 겁니다.
아멘.
영적으로 볼 때는 진정한 가족이죠. 육적으로 보면 뭐 남남인 것 같지만, 그런데 마지막에 우리가 천국에 가면 누굽니까? 천국의 한 가족은 사람 뭐 성도 다르고 뭐 이름 다르고 그런 상관없어요. 그죠? 신앙으로 예수님을 믿는, 예수 믿는 신앙으로 뭉쳐진 사람들이 한 가족이 돼서 천국에 살지 않습니까?
아멘.
네. 그러니까 요즘에 뭐 혈연관계, 뭐 사실 세상에서 혈연관계 돈 때문에 싸우고, 그죠? 뭐 때문에 싸우고, 박 터지게 싸우고 피 터지게 싸우고, 그게 진정한 형제, 그게 진정한 가족이라고 요즘에 그런 가족이 무너졌어요. 그죠? 가족 윤리도 없고. 근데 신앙으로 맺어진 사람들은요, 그렇게 싸우지 않잖아요. 왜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맺어진 형제 자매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함께 예배드리는 공동체, 예배드리는 사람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일하고 같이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고, 그것이 진정한 가족 공동체가 아니겠느냐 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예배를 통해서 뭐합니까? 성찬을 나눈다는 성찬, 떡을 떼며, 그렇죠? 하나의 떡을 가지고 서로 나누어 먹습니다. 하나의 잔을 가지고 나누어 먹습니다. 옛날에 제가 어디 가서 공부할 때 보니까 큰 성찬식을 할 때 큰 떡을, 빵을 막 이만한 걸 갖다가 쟁반에 놓고 돌리더라고요. 떼 먹으라는 거예요. 떼 먹으라고. 그리고 또 성찬식을 할 때 큰 컵에다가, 지금은 그래도 난리가 납니다. 큰 컵에다가 가득 그 포도즙을, 포도를 넣고 돌아가면서 마시라고, 한 모금씩 마시고, 그거 닦고, 그걸 휴지를 주더라고, 닦고 하라고. 지금은 그렇다고 난리인데, 근데 미국 가니까 요만한 거예요. 요만한, 요만한. 일회용. 보셨어요? 일회용. 거기에 밑에는 포도 주스가 있고 위에는 뚜껑에는 뚜껑을 그 포도 그 저 뭐야 떡으로, 우리 이제 옛날에 그 이렇게 넣어준 떡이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하는데 하나 요만한 크지도 않아요. 그거 뭐 먹을 거 말 것도 없어요. 각자 이제 갖다 주워다 먹더라고요. 뭐 우리 그 구멍가게에서 젤리 뭐 그런 거 파는 거 있잖아요. 젤리 요놈하는 거 그런 식이고, 뚜껑 열면 거기에 그 떡 있고, 그다음 또 하나 더 열면 이제는 저 주스가 나오고 그렇게 돼 있는데, 어쨌든 전에 옛날에는 하나의 떡을 가지고 나누어 먹는 거예요. 그냥 한 가족이니까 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죠? 남남 가지고 생각가지고 어떻게 그거 먹겠습니까? 그런데 한 가족이니까 한 컵에다가 포도잔이나 큰 데다가 그걸 돌아가면 나누면, 어디 연세대학교에서 내가 대학 공부할 때 그런 걸 경험을 했는데, 그러더라니까 이렇게 돌려가면서, 야, 그 새로운 걸 제가 그때 <laughs> 느꼈습니다만은, 한 가족이기 때문에, 신앙의 한 가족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 안에서 맺어진 가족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리고 함께 일하는 거 아닙니까? 함께 봉사하는 겁니다. 함께 봉사할 때 돈 안 받고 서로 그냥 협력하고 도와주고 그러잖아요. 시골 가지고 일할 때 다 돈 받고, 지금 형제간에도 뭐 돈 안 주고 뭐 서로 싸우고 그런 세상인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거 따지지 않습니다. 그죠?
아멘.
그냥 봉사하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겁니다. 그냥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그냥 사랑해주고 싶은 거예요. 이게 진정한 공동체, 가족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멘.
그렇지?